안녕하세요. 양평 풍경TV입니다. 금일 물건은 서산시 대산읍에 위치한 바닷가 접한 토지입니다. 우리 토지는 도시지역으로 총 6만 4천 평이며 이 중 2만 평을 매도하려 합니다. 우리 토지는 캠핑장, 글램핑장, 펜션 등 활용 가치가 무궁무진하여 용도에 맞게 활용하시면 되실 듯 합니다. 계약 조건은 평수에 맞게 분할하여 주며 6m 도로 개설해주는 조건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우리 토지의 더욱 자세한 내용은 풀영상 시청 바랍니다.